여기는 지금 이 성 안인데 와, 너무 예쁘다. 돌로 이렇게 해놓은 거야. 이러니까 예술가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. 안 나오는 게 이상하지, 안 나오는 게.
이게 메시를 했어. 잘했지?
역시 많이 내리네요, 여기서 여러분. 못 내릴까봐 걱정 안 해도 돼요. 대다, 대다수의 관광객들이 여기서 내리기 때문에.
저거
저기 사백 번 버스 타고 니스에서 오시면 되는데요. 내린 사람 많으니까 처음으로 기사 아저씨가 큰 소리로 쌩폴드방! <laughs> 사람들이 두, 우르르르 위!
그러면은
위! 이러면서 저곳입니다. 샤갈 및 다른 많은 예술가들이 사랑했던 굉장히 작아. 돌아보는데 삼십 분도 안 걸린대. 아, 근데 너무 배고프다.
와.
뭐 좀 먹자.
일단 뭐 먹죠.
어우, 관광객 많음.
일단 버스 timetable.
지도가 있네요. 어. 어. 아, 커피.
C'est vrai que celui-là, il est thirteen.
thirteen nine. Merci.
Take care, it's hot.
어떻게 자리가 낫다?
어, 끝났어.
맛있어 보인다. 그치?
비싸면 기분 하지 여기.
그리고 여기 되게 관광지인데 가격은 우리 눈탱이 맞은 데보다 안 비싸요. 이 아메리카노잖아. 음, 되게 착한 가격이에요. 생레미에서는 이거 삼 점 오 유로 줬어요. 맛도 더럽게 없었어요. 자, 이제 배를 좀 채웠으니까 본격적으로 생폴드방을 보도록 할게요. 여기는 지금 이 성 안인데 와, 너무 예쁘다. 어, 진짜 예쁘다. 아, 근데 너무 예쁘다. 어, 아, 예술가셨어. 생폴드방. 없습니다, 여러분. 여기 요새 작가들 거 이제 판매하는 작품들이잖아요. 갤러리가 너무 많은데 어, 작품들이 너무 예뻐. 음, 지나가지 못하겠어.
입구에서 이제 삼십 미터 올라왔어요.
그러니까 <laughs> 지금 몇 미터 진행을 못하고 있습니다. 이게 봐. 아, 여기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? 와. 여기서 하신대. 여기 작업실이야.
와, 네. 코리아. South Korea.
Thank you, bye. 저분이 작가신데 되게 유쾌하시네.
어.
저 안에서 작업하신대요. 아, 여기가 니스에서 렌트 안 하셔도 버스 타면 일 점 오 유로면 버스 사십 분 타고 오시면 되거든요.
골목길 봐, 골목길. 근데 구글에 설명이 안 돼 있어요.
구글에는 그 버스 노선이 안 나와 있는데 꼭 와보세요. 와, 여기 안 가고 보고 그냥 가는 건 바보야, 바보.
아, 이 그림풍도 너무 예쁘다.
이 사람들은 그림을
이분이 작가인가 봐요. 보시는 거래. 이거 뭐야?
누가?
제 취향은 아니라서 너무 달아서. 여기는 뭐 특별한 걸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골목 구경이에요. 골목 구경인가 봐. 골목이 참 예뻐서 전진을 할 수 없는 이런 갤러리 너무 많고, 이 갤러리 특징 보세요.
와,
저 끝에 사무실 뒤 view가 죽입니다. 화가들이 사랑하는 도시라고 하더니 예술가들이 사랑하는 도시. 아, 진짜 예술적이네, 도시가. 전부 아틀리에야? 음, 이분이 아마 작가인가 봐요. 요분이. 저희가 지금 쭉쭉 가야 되는데 쭉쭉 못 가고 있어. 이 층은 작업실이에요, 지금. 저 붓이랑 작업한 거 놓인 거 보이지? 여기는 직접 작업하시는 workplace 같이 있는 것 같아. 근데 너무 뜨겁다. 아, 저희 아이스크림 목 좋다. 다 더우니까 덥고 여기가 지금 좁은 광장, 좁은 골목 오다가 갑자기 광장이 나왔잖아. 사람들 다 아이스크림 사 먹고 있어. 아이스크림 목 잘 잡았네. 이런 데 되게 작으니까 이런 데는 위에서 작업실로 쓰시는 것 같아. 어차피 살기에는 좀 힘드니까. 이제 위로 가면 town hall이고, 일로 가면 아래로 가면 뭐 샤갈에 뭐가 있거든요.
셔츠, 샤프,
세메, 아, 샤갈 무덤 뭐 이런 게 있나 봐.
샤갈 무덤, 그레이브로.
아, 샤갈이 여기 이 도시에 묻혔나 봐요. 여기 샤갈이 사랑했던 마을이라고 듣긴 했는데. 그냥 이러니까 예술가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지. 안 나오는 게 이상하지, 안 나오는 게. 와, 여기도 보세요. 좁은 골목길인데, 와, 이거 봐. 이 좁은 골목길이 여기 바야. 지금 시간이 한 시거든요. 제일 뜨거울 때. 사실 이 시간에 다니는 건 조금 미친 짓이에요. 지금 삼십 분 넘게 기스하고 커피를 때린 관계로 그 벌로 한 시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아, 여기가 이제 뭐 town hall, 교회 뭐 이런 거 있는 광장인가 봐요.
샤넬 이십 년 먼저.
여기는 뭐냐면요. 어, 이거는 church야, 이게. 이게 쌍폴 교회 뭐 이런 건가 봐요. 오, 야, 여기 전망이 이러니까 화가들이 여기서 아틀리에 만들고 이렇게 그림 그리고 그러는구나. 와, 여기 진짜 멋있는 게 뭔지 알아요, 여러분? 이런 길이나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것도 이렇게 표시해놨어. 어, 너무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 샤갈의 묘지가 있나 봐. 그쪽으로 가보자. 와, 너무 예쁘다. 그죠?
응.
여기저기 다 예술가예요. 요런 느낌 그림도 참 좋네. 음, 여기가 이런 게 유명한가 봐. 한번 먹어볼까? Can I try? 누가?
Yes.
맛있는데 역시 누가는 내 취향은 아니야. 부드러운 엿 같은 느낌. 클블렛. 아, 아까 요 사람의 아뜰리에인가 보다. 이렇게 전용 아뜰리에가 있으니까 참 좋다. 이 작가의 아뜰리에 같아요. 작품 품이 다 똑같잖아. 여러 사람들 컬렉션이 아니라 본인의 그 작업실에서 그림도 판매하고 막 이러는 거라서, 와, 이런 작업실 하나 있으면 성공한 화가 아닌가. 여기 갤러리 이제 들어가셔서 다 그냥 자유롭게 보시면 돼요. 갤러리는 당연히 사지 않아도. 어, 작가 입장에서 되게 좋지 않겠어? 자기 막 작품 막 너무 멋있다고 하고 하니까. 손이라도 좀 씻어볼까? 어? 이거는 마셔도 되는 물이야? 아까는 마시면 안 된다 그랬는데 이거 마셔도 되는 것 같은데?
도대체 뭐야? 이거 왜 이렇게 이뻐?
여기 perfume shop인 것 같은데? 아, 여기는 수제 향수가 봐요. 뭔가? 음, 요게 향이 좋다. 약간 마린 향 같은 느낌. 근데 참 예쁘네. 이런 거 뭐야? 여기 방명록 있어요? 방명록 좀 쓰고 갈까?
그러지 마.
왜?
개인정보, 개인정보 그지잖아.
방명록에다 개인정보 주민번호 쓰고 갈 거예요? <laughs> 그냥 나 왔다 가다 뭐 이런 거 있잖아.
아니에요. 그런 거 아니에요. <laughs> 집 주소 적는 거. 아, 집 주소, 집 주소 전화번호 적는 거 아니요.
한국에서 진이 왔다 가다 뭐 이런 거 적는 거지. 부주만 해봐가지고 <laughs> 어떤 걸 모르네. 아, 이제 아래쪽 문을 통과해서. 뭐야? 보여? 어, 저기 보이잖아. 저쪽에 지중해가 보이네요. 와, 진짜. 저희가 지금 생폴드방에 와 있어요.
샤갈. 동네 무덤이죠.
한낮이라 덥긴 하지만 엄청 예쁜 마을이라서 여기 남부 프랑스가 진짜 화가들이 많이 나온 도시기도 한 게, 지금 우리 가면서 계속 여기는 고흐의 도시, 여기는 폴 세잔의 도시, 뭐 샤갈의 도시 이렇게 계속 테마가 있으니까 뭔가 찾아보는 재미가 있네. 예술을 잘 몰라도. 그치?
야.
왜 좋아하냐?
자, 오늘 이렇게 니스에서 쌩폴드방 작은 마을 여행을 마치고 저희는 다시 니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생폴드방 마을은 그냥 마을 전체가 갤러리라고 보시면 돼요. 너무 마을 자체도 예쁘지만 그 안에 갤러리 하나하나씩 돌아보는 재미가 너무 쏠쏠하기 때문에 강추 꼭 와보시고, 저희는 엄청 더우니까 이제 빨리 버스 타고 다시 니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니스 가자, 니스.
안녕.